2025년 연말정산 역대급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작년보다 100만원은 무조건 연말정산에서 더 돌려받는 방법, 핵심만 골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년 돌아오는 연말정산, 누구에게는 13월의 보너스지만 누구에게는 세금 폭탄이죠. 특히 2025년 연말정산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혼, 출산, 주택, 카드 공제까지 정말 많은 것들이 우리 직장인들에게 유리하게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건 다 잊어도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챙기셔야 합니다. 첫 번째, 결혼세액 공제입니다. 2024년이나 2025년에 혼인신고를 하셨다면 부부 합산 최대 100만 원을 그냥 돌려줍니다. 1인당 50만 원씩 소득이나 나이, 재혼 여부도 따지지 않습니다. 이건 소득공제가 아니라 세액공제라서 말 그대로 100만 원이 통장에 그냥 꽂히는 겁니다. 역대급 혜택이니 대상이 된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신용카드 추가 소득공제입니다. 올해 카드값 많이 나오셨죠? 괜찮습니다. 만약 2024년 카드 사용액이 2023년보다 5% 이상 늘었다면 그 증가분에 대해 10%를 추가로 소득공제해 줍니다. 한도는 무려 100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2천만 원 썼고 올해 3천만 원 썼다면 증가분 1천만 원의 10%인 100만 원을 추가로 공제받는 거죠. 이건 올해만 한시적으로 적용되니 꼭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 자녀 세액공제 확대입니다. 기존에는 자녀 2명이면 30만 원이었는데 이제 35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아이가 둘 이상인 분들은 혜택이 더 커졌으니 바뀐 기준으로 제대로 공제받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게 실제로 얼마나 큰 혜택인지 연봉 5천만 원을 받는 직장인 A씨의 사례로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A씨는 작년에 결혼했고 월세 50만 원짜리 집에 살고 주택 청약에 25만 원씩 넣고 있습니다. 먼저 결혼세액 공제로 50만 원 확보했고요. 배우자도 직장인이면 똑같이 50만 원, 총 100만 원입니다. 다음 월세 세액공제, 연봉 5,500만 원 이하라면 연 1,000만 원 한도 내에서 월세의 17%를 공제받습니다. A씨는 1년 월세 600만 원을 냈으니 17%인 약 102만 원을 환급받습니다. 벌써 200만 원이 넘었네요. 다음 주택 청약저축 연 300만 원까지 납입액의 40%를 소득공제해주니까 120만 원 소득공제 효과가 있습니다. 세율 15% 구간이라면 약 18만 원을 돌려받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연금저축에 400만 원을 꽉 채워 넣었다면 15%인 60만 원을 추가로 환급받습니다. 자, 다 더해볼까요?
결혼 50, 월세 102, 청약 18, 연금 60. 와, A씨는 이것만 챙겨도 거의 230만원을 돌려받네요. 연봉 5천만원 직장인의 한 달 세후 월급에 가까운 돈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지금 12월 31일 전까지 할 수 있는 액션 플랜 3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에 아직 한도를 못 채웠다면 지금 당장 이체하세요. 12월 31일 입금분까지 인정됩니다. 둘째, 신용카드 사용액이 총급여의 25%를 넘었다면 지금부터는 무조건 체크카드나 현금영수증을 쓰세요. 공제율이 2배입니다. 셋째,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의 기본 공제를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연소득 100만원 이하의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면 1인당 150만원 소득공제, 이게 정말 큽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알아봤는데요. 2025년 연말정산의 핵심은 결혼, 신용카드, 그리고 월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만 잘 챙기셔도 13월에 보너스 두둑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장해 두셨다가 1월에 연말정산하실 때 다시 한번 꼭 보세요. 감사합니다.